안녕하십니까? 제주도 Camllira Hyun 오현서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2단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단계는 1단계와 마찬가지로 제자리, 넘김, 믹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번호로는 2-1 제자리, 2-2는 넘김, 2-3은 믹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천천히 2단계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2단계는 제자리 2번, 넘김도 2번, 믹스는 제자리 1번, 넘김 1번으로 연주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야지 4분의 4박자 알맞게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첫 박은 쿵이고요. 두 번째 쿵따. 중간 소리 장구에 살짝 얹어놓고 터치 두, 쿵. 다시 한번 첫 박 쿵, 따다, 중간 소리 쿵, 따 연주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쿵, 따다, 따. 자, 두 번입니다. 제자리 둘, 시작. 쿵, 따다, 쿵, 따, 따다, 쿵, 따. 자, 공채, 왼손 공채 연주할 때는 반드시 절대 붙어서 연주하지 않고요. 항상 열어놓는 거, 쿵을 연주하고 나서도 열어놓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쿵 연주하고 절대 붙어있지 않습니다. 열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, 자, 오른손 따다도 마찬가지 눌러서 절대 붙어있지 않습니다. 자, 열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, 따다 따다 둘 중에 처음은 따, 두 번째 다로 연주하시면 조금 더 리듬 있게 연주할 수가 있고 또 속도도 낼 수가 있습니다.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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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. 자, 왼손은 쿵 열어주는 거, 오른손도 마찬가지 열어주기. 자, 제자리 갈게요. 1, 2, 3, 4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믹스입니다. 하나, 둘, 시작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제자리부터 믹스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자리 두 번입니다. 쿵은 콩 따다 콩 따, 콩 따다 콩 따입니다. 몸박자 쿵에 곱시 따에 일어납니다. 하나, 둘, 셋, 콩 따다 콩. 자, 넘어갈게요. 1, 2, 3, 4, 콩 따다 콩 따. 자, 믹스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팔, 제자리 한 번, 넘어갑니다. 자, 그럼 제가 음악에 맞춰서 천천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리듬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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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게 일어나면서 자, 여러분들 함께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. 리듬. 자, 제자리 둘, 2, 3, 4. 넘어간다, 셋, 넷. 믹스 시작. 다시 한번 갈게요. 자, 제자리 두 번 갑니다. 하나, 둘, 제자리 둘. 넘어간다, 셋, 넷. 믹스 하고요. 자, 제자리부터 넘긴 믹스 연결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제자리 둘. 하야. 넘어가요. 믹스. 한 번 더 갈게요. 제자리 둘. 넘어가요. 믹스. 자, 오늘은 2단계 자, 오현서와 함께 배워봤습니다. 앞으로도 오현서의 몸짓, 오현서의 리듬, 그리고 오현서만의 색깔을 여러분들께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